들어봐. 나에게 시간이 많지 않고 너는 아직 crypto 차익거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잖아. 좋아. 10분 안에 내가 아는 crypto 차익거래에 대해 A부터 Z까지 전부 알려줄게. 이걸 다 보고 나면 적어도 영화 리미트리스의 브래들리 쿠퍼처럼 느껴질 거야. 그 장면 알지? 자, 준비됐어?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 지금 보고 있는 이게 바로 아비트라지 스캐너야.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2025년에 꼭 알아야 할 crypto 차익 거래의 모든 핵심적인 내용을 10분 안에 모두 알려줄게. 도대체 이게 뭔데? 간단한 예시로 풀어서 설명해 볼게. 예를 들어 한 거래소에서는 SOL이 150달러인데 다른 거래소에서는 250달러라고 해보자. 더 싼 곳에서 사는 거야. 그리고 그걸 다른 거래소로 옮겨서 더 비싸게 파는 거지. 순수익 100달러가 생기는 거야. 이게 바로 OBJRS야. 그리고 우리 서비스 OBJRS 스캐너는 너만의 개인 crypto 탐정 같은 존재야. 이 서비스는 24시간 내내 스포츠와 선물 시장에서 기회를 추적하고 스프레드가 생기면 바로 신호를 보내줘. 스프레드는 단순히 같은 토큰이 서로 다른 거래소에서 보이는 가격 차이를 말해. 예를 들어 볼린저에서는 SOL이 150달러야. 그리고 바이빗에서는 153달러지. 여기서 스프레드는 3달러야. 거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익이 생기는 거지. 아마 이렇게 물을 거야. 오케이, 근데 왜 이런 가격 차이가 생기는 거지? 스프레드는 어디서 생기는 걸까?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스프레드가 존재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수요가 다르기 때문이야. 한 거래소에서는 사람들이 미친 듯이 코인을 사서 가격이 급등해. 다른 거래소에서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서 가격이 그대로야. 두 번째 이유는 뉴스야. 구글과의 파트너십 같은 시끄럽지만 작은 트윗 하나만으로도 코인이 급등할 수 있어. 그런데 갑자기 이 모든 게 가짜로 드러나면 가격이 폭락하지. 세 번째 이유는 유동성이야. 거래소에 주문이 많으면 모든 게 안정적이어서 쉽게 사고 팔 수 있어. 하지만 시장이 비어 있으면 작은 거래만으로도 가격이 크게 오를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사람들의 감정이야. 어떤 사람들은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하지. 이걸 FOMO, 즉 놓칠까봐 두려움이라고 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서 던져버려. 기억해. 군중이 시장을 움직이고 그걸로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이제 스팟과 선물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할 거야. 이 단어들을 앞으로 자주 듣게 될 테니까 이 단어들은 다양한 암호화폐 차익거래 전략을 설명할 때 사용돼. 예를 들어 spot 플러스 spot, spot 플러스 선물, 그리고 선물 플러스 스포트 같은 것들이 있어.
그리고 이 용어들은 특정 코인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될지 기본적으로 알려주는 거야. 그럼 이제 spot과 선물의 차이를 알아보자. Spot에서 암호화폐를 사면 그건 진짜 내 거야. 비트코인을 샀다면 그건 네 지갑에 들어가. 그걸 보유할 수도 있고 출금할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 하지만 선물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 여기서는 코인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단지 가격이 어디로 갈지에 베팅하는 거야. 가격이 오를 것 같아? Long 포지션을 열어. 가격이 내릴 것 같아? 숏 포지션을 열어. 그게 다야. 그리고 절대 spot에서 선물로 코인을 옮기려고 하지 마. 그건 마치 웹사이트에서 현금으로 결제하려는 것과 같아. 절대 작동하지 않을 거야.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세계고 바로 그 차이점에서 우리가 퓨처 스캐너를 이용해 스프레드를 잡는 거야. 이미 스프레드가 기회라는 건 이해했지. 이제 어떻게 정확히 스프레드로 돈을 버는지 단계별로 알아보자. 여러 가지 working 전략이 있는데 지금 하나씩 설명해 줄게. 전략 1번. Spot 플러스 spot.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지. 한 거래소에서 코인을 100달러에 사고 다른 거래소에서 105달러에 팔아. 5달러의 이익이 생기지. 깔끔하고 추가적인 복잡함도 없어. 가장 중요한 건 스프레드가 사라지기 전에 빠르게 행동하는 거야. 여기서는 가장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빠른 사람이 이겨. 전략 2번. Spot 플러스 선물. 여기서는 자산을 spot에서 사고 동시에 선물에서는 반대 포지션을 열어. 예를 들어 spot에서 150달러에 사고 선물에서는 152달러에 숏을 잡는 거지. 차익을 고정시키는 거야. 이 방법은 선물 가격이 spot보다 높을 때 효과적이야. 이 전략은 급격한 시장 변동에서 포지션을 해지하면서 동시에 스프레드를 노릴 때 자주 사용돼. 전략 3번. 선물 플러스 선물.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야. 왜냐하면 여기서는 모든 게 USD로 이루어지거든. 그래서 실제로 코인을 살 필요가 없어. 예를 들어 거래소 A에서 SOL을 150달러에 long으로 들어가고 거래소 B에서 153달러에 숏으로 들어가면 스프레드가 3달러야. 그게 바로 네가 얻는 수익이지. 레버리지를 예를 들어 5배로 잡으면 이미 코인당 15달러를 벌게 되는 거야. 하지만 기억해, 레버리지는 위험해. 속도를 높일 수 있지만 한순간에 망가질 수도 있어. 리스크 계산을 꼭 해야 해. 전략 4번. 선물 플러스 현물. 이건 현물 플러스 선물 전략의 반대야. 여기서는 반대로 하는 거지. 선물에서 포지션을 열고 동시에 현물에서 거래를 해.
이미 지갑에 암호화폐가 있다면 쓸 수 있는 방법이야. 이런 기회가 생기면 스캐너가 알려줄 거야. 그냥 버튼만 누르면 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전략은 펀딩 차익 거래야. 여기서는 가격 차이를 노리는 게 아니라 다른 트레이더들로부터 지급금을 받는 거야. 시장이 과열되고 롱 포지션이 너무 많으면 펀딩 비율이 높아질 수 있어. 그럴 땐 그냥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펀딩을 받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나. 우리 고객 중 한 명이 최근에 이 방법으로 2개월 만에 거래소를 옮기거나 포지션을 닫지 않고도 86%의 수익을 냈어. 이건 인내심 있는 트레이더를 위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잘 먹혀. 특히 시장이 과열된 시기에 더욱 그래. 차익 거래를 무작위가 아니라 체계적으로 하려면 세 가지 핵심에 집중해야 해. 이게 전체 전략의 간단한 기본이야. 첫째, 24시간 거래량이야. 이건 거래가 얼마나 활발한지 보여줘. 거래량이 많을수록 움직임도 많고 기회도 많아져. 어디서 거래가 활발한지 확인해봐. 둘째, 오더 북이야. 이건 기본적으로 거래로 들어가는 관문이야. 오더 북이 비어 있으면 slippage 없이 거래에 진입하거나 빠져나올 수가 없어. 항상 진입하기 전에 오더 북을 확인해야 해. 특히 거래소 간 차익 거래를 할 때는 더더욱. 그리고 셋째는 펀딩이야. 이건 트레이더들이 선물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 내는 핵심 비용이야. 가끔 펀딩이 너무 높아서 펀딩 차이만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가 있어. 참고로 이전 영상 중 하나에서 우리 고객 중 한 명이 이 방법만으로 2달 만에 86% 수익을 낸 사례를 보여줬어. 맞아. 두 번만 클릭하면 바로 수익이야. 이해하고 싶다면 꼭 이 에피소드를 시청해봐. 아마 지금쯤 화면에 뜰 거야. 여기쯤이거나 아니면 여기쯤에. 이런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텔레그램에서 알림만 설정하면 돼. 우리 가이드에서 몇 분 만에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고 싶어. OBJRS에서는 속도가 핵심이야. 스프레드는 몇 초밖에 남지 않을 수도 있어. 눈 깜빡이면 기회가 사라져. 이럴 때 미래 스캐너가 정말 도움돼. 알림을 즉시 보내주거든. 예를 들어 2025년 4월에 우리 커뮤니티 멤버들이 신호가 온 지 30초 만에 텀에서 스프레드에 진입할 수 있었어. 그리고 맞아. 가격이 같아지기 직전에 바로 청산했지. 여기까지 시청했다면 축하해. 이미 첫 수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거야. 지금 내게 필요한 건 제대로 된 차익거래 도구뿐이야. 하지만 직접 찾아볼 필요 없어. 우리가 다 준비해뒀으니까. 우리 서비스는 네가 첫 스프레드를 찾을 수 있도록 가장 유용한 차익거래 도구를 제공해. Arbitrage Scanner에는 여러 가지 구독 플랜이 있어.
그리고 내게 정말 잘 맞는 플랜을 찾아보자. 모든 플랜은 우리 웹사이트의 구독 탭에서 확인할 수 있어. 여기 각 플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어. 만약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면 비즈니스 플랜을 선택해. 이 플랜은 모든 차익거래 도구와 전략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고 다양한 도구로 시작하기에 완벽해. 암호화폐 차익거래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 딱 맞는 플랜이야. 더 많은 제어와 지원을 원한다면 플래티넘 플랜을 선택해. 플래티넘 플랜을 선택하면 모든 차익거래 도구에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문자로 연락할 수 있는 전담 매니저가 배정되고 OBT 전략에서 분산형 거래소 접근도 잊지 마. 하지만 전문가처럼 거래하고 싶다면 구루 플랜을 선택해. 구루 플랜은 그 이름만으로도 모든 걸 설명해. 개별 상담, 거래 리뷰, 그리고 OBT 스캐너 팀이 주관하는 모든 프라이빗 이벤트 초대까지 제공돼. 그리고 마지막으로 VIP 플랜이 있어. 이 플랜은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야. 하지만 이건 아직 소문일 뿐이야. 네가 그 진정한 잠재력을 처음으로 발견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맞아. 지금 어떤 구독을 구매하더라도 우리 경품 이벤트에서 5,000달러를 받을 기회가 주어져. 모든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남겨둘게. 그러니 망설이지 마. 네가 고민하는 사이에 누군가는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지도 몰라. 여기까지 오비추어리 스캐너였고 다음 시그널에서 또 만나요.